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스데반은 은혜와 능력이 충만해서 백성 가운데서 놀라운 일과 큰 기적을 행하고 있었다. 그때 구레네 사람과 알렉산드리아 사람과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으로 구성된 이른바 리버디노 회당에 소속된 사람들 가운데에서 몇이 들고 일어나서 스데반과 논쟁을 벌였다. 그러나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므로 그들은 스데반을 당해낼 수 없었다. 그러므로 그들은 사람들을 선동하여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고 말하게 하였다. 그리고 백성과 장로들과 율법학자들을 부추기고 스데반에게로 몰려가 그를 붙잡아서 공의회로 끌고 왔다. 그리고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이렇게 말하게 하였다. 이 사람은 쉴 새 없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뜯어 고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공의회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모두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았다. 스데반은 구제를 위해 세워진 7명의 사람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성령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여 복음을 전합니다. 당시 사도들은 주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복음을 전했지만 스데반은 회당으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은 성전을 넘어서 회당에까지 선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당의 사람들은 스데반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스데반과 격렬하게 논쟁했지만 스데반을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그가 성령으로 매우 지혜롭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를 몰아내기 위해 다른 방식을 선택합니다. 그들은 유대교에 열심히 있는 주변 사람들을 선동하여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고 모함합니다. 장로들과 율법학자들까지 찾아가 스데반을 처벌할 것을 부추깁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루살렘 의회 재판대 앞에 스데반을 세웁니다. 사도행전은 의회 앞에 선 스데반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공의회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모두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았다.
출애굽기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 내려온 모세의 얼굴이 빛났다고 묘사합니다. 사도행전은 이 묘사를 스데반에게도 함으로써 그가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자임을 말하려 합니다. 묵상해 봅시다. 적대적인 사람들 앞에선 스데반의 얼굴이 빛나고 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왔지만 성령이 그와 함께 하십니다. 이 장면이 어떻게 다가옵니까? 스데반의 얼굴을 통해 그리스도의 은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 삶을 통해서도 그리스도의 은혜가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소망하며 기도합시다.